기본적인 신앙의 든든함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아름다운 지위와 믿음의 담력, 이 두 가지를 보상으로 주신다고 합니다. 특별히 믿음의 담력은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담력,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지위를 원어로 그대로 직역하면 좋은 학점입니다. 우리가 직분을 잘 감당하고 기본적인 신앙의 요건을 잘 갖추고 있을 때 이런 지위를 얻는데, 이런 지위는 나를 위한 것이 아니고 주님 앞에 가까이 있는 지위입니다. 주님 앞에 내가 가까이 있을 때 주님이 부르시면 얼른 답할 수 있죠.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요건을 갖추게 되는 겁니다. 우리 신앙의 기초가 든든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기초가 든든한 자들이 주님 가까이 있는 것이고, 주님 쓰시기에 편한 자리에 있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유익한 사람이 되는 것이고, 교회에 유익한 사람이 되는 것이고, 이런 사람들이 세상에서도 유익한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믿음의 담력입니다. 이 기죽지 않고 사는 거 요즘에 참 중요하죠. 근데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이 세상을 힘있게 기죽지 않고 살아가려면 믿음의 담력이 있어야 됩니다. 믿음의 담력이라는 것은 사실 원어적으로 말하면 내가 꼭 말해야 되는 것을 자신 있게 얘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증인이 될 때, 하나님이 하신 일을 증언할 때, 그때 담력, 담대함이라는 말이 가장 많이 나옵니다. 세상에서 내 힘을 키우고 내 경험을 키우고 내 위치를 만들고 네트워킹을 잘 만들어서 담력을 가진 성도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서는 그 담력을 가지고 세상 앞에도 담대하게 살 수 있는 믿음의 비밀이 있는 그런 믿음의 담력을 가진 성도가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담력을 얻는 방법을 하나님이 맡겨진 직분을 잘 감당함으로 담력을 얻는다, 기초 신앙에 충실함으로 담력을 얻는다라고 얘기합니다. 바른 교훈 위에 서서 정중하고 단정한 삶을 살면 그 삶 가운데 담력을 얻는다고 얘기합니다. 이 가르침을 신실하게 붙들어 보시기를 주 안에서 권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믿음의 담력이 필요합니다. 믿음의 담력은 믿음의 비밀로부터 옵니다. 그 믿음의 비밀을 우리가 붙들고 믿음의 비밀 위에 섰을 때 삶의 모습이 신중하고 정중하고 단정한 그런 삶에 나타납니다. 그런 모습으로 정말 주의 나라에 더 복된 일꾼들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